새벽기도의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5장 15절로 33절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5장 15절로 33절의 말씀입니다. 성령 충만을 받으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어제 본문은 어둠의 일을 벗어버리고 빛의 자녀로서 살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같은 개념을 다른 표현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어리석은 자처럼 살지 말고 지혜로운 자처럼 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혜란 무엇일까요? 항상 지혜는 구약의 잠언의 개념으로부터 우리가 들어가야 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인 것입니다. 여러분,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경외한다는 것은 단순히 두려움이 아니라, 영어로 보면 fear, 두렵다라는 의미로 번역되는데, 단순한 공포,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그분의 뜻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내가 이것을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겠다는 두려움 때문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마땅히 그분은 하나님이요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기 때문에 그분을 존경하고 사랑하여 그분의 뜻에 기쁨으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지혜로운 사람의 모습입니다. 반면에 어리석음, 미련함이란 것은 바로 그 마음속에 하나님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마음속에 하나님을 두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부정하며 자기 뜻대로, 내 뜻대로, 내 생각이 이끄는 대로 말하고 행동하는 것. 이것이 바로 미련한 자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오늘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지혜로운 자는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한다 했습니다. 무엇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인가? 어제 우리가 에베소서 5장 11절에서도 봤습니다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지 시험하고 분별하라 했는데, 바로 지혜로운 자는 어떻게 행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영화롭게 할 것인가를 늘 자세히 주의하며 그것을 이해하고, 여기 이해란 것은 understanding이 아니라 바로 분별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분별된 바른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지혜로운 자의 삶의 전부가 되는 것입니다. 반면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뜻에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마음속에 들어있는 것은 오직 자기 행복, 자기 기쁨, 자기 만족, 자기 영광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말합니다. 그것이 너무나 어리석은 삶이란 것입니다. 지혜로운 자와 어리석은 자는 세월, 곧 시간에 대해서도 그 이해와 접근 방법이 다르다는 것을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세월을 아끼는 삶을 살아갑니다. 오늘 본문에는 어리석은 자에 대해서는 언급이 생략되어 있지만 지혜로운 사람이 세월을 아끼는 삶을 추구한다면 어리석은 사람은 세월을 허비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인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세월을 아끼라, 세월을 아끼라, 이 말씀에는 두 가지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첫째로 여러분, 여기에 아낀다는 말의 원어적인 의미를 영어로 표현하면 redeem이 됩니다. redeem은 바로 구속하다, 회복하다, 되찾아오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께서 이 땅에 우리 인생이 존재하고 이 땅에 호흡하는 그 모든 우리의 삶 동안 허락하신 그 시간, 세월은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하나님 당신을 영화롭게 하도록 하기 위하여 우리에게 주신 시간입니다. 그런데 예수 믿기 전 우리가 범죄하고 타락하여 하나님과 모든 관계가 끊어짐으로 말미암아 오직 자신의 생애를 자기 기쁨, 자기 만족, 자기를 높이는 것에 전부 다 썼던 것입니다. 그러다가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값주고 사신 바 된 이것을 바로 구속받았다, redeemed, 구속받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로는 우리의 존재가 달라졌습니다. 예수님의 피로 우리가 값주고 사신 바 되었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주님의 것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속한 것, 바로 그 중에 하나인 시간조차도, 우리의 인생의 모든 기간조차도 주님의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시간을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해야 맞습니다.
그러므로 허투루하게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함부로 낭비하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오늘 하루 여러분에게 주어진 그 모든 시간을 한 시간 분초 단위로 정말 거기에 의미와 가치 그리고 하나님 중심의 모든 것이 담긴 삶을 살고 있는지 여러분 바로 자신을 쳐서 한번 깨어 있을 필요가 있습니다. 둘째로 세월을 아끼라. 이 아끼라는 말은 주어진 기회를 붙잡아라 입니다. 특별히 여기에 쓰여진 세월이라는 헬라어 단어는 카이로스입니다. 여러분, 이 카이로스는 그냥 우리 오늘 아침에 9시 지나고 10시, 그리고 오늘 밤이 지나고 그 다음 내일 그냥 흘러가는 시간을 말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헬라어로 크로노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카이로스란 이 헬라어 단어는 특별한 때를 말합니다. 이때가 지나면 다시 돌아오지 않는 정말 특별한 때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영어로 말하면 opportunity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리스 신화에 보면 시간의 신이 나오는데 그 신의 이름이 카이로스입니다. 그런데 이 카이로스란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신의 모습이 참 독특합니다. 카이로스는 머리 앞쪽으로는 눈을 가릴 정도로 머리털이 더벅하게 깁니다. 그런데 머리 뒷면은 머리털이 하나도 없는 대머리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카이로스가 달려올 때에 카이로스의 더벅한 머리를 보고 생각합니다. 아, 이때 그의 머리를 잡지 않아도 어차피 머리 앞이 긴 걸 보니까 그의 온통 머리통 전체가 이 털로 덮여 있을 것이다. 그래서 앞머리를 잡지 않고 기다렸다가 내가 뒷머리를 잡으면 이 카이로스란 신을 붙잡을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카이로스가 휙 지나가는데 그의 뒤통수를 잡으려고 하는데 보니까 대머리예요. 그래서 시간의 신 카이로스를 놓친다라는 그리스 신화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6장 2절에 보니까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라고 했습니다. 바로 지금입니다. 오늘 바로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역사할 때에 바로 그때를 놓치지 않고 우리가 반응하며 그때를 붙잡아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그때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계획하신 일들을 이루는 것, 이것이 바로 세월을 아끼라. 주어진 기회를, 그 때를 붙잡으라는 에베소서 5장 16절의 말씀의 뜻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쟁기를 잡고 뒤를 바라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치 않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팔레스타인 지역은 사막기후 지역입니다. 그래서 1년에 거의 절반, 아니 3분의 2 정도가 건기로 땅이 바짝 말라버립니다. 그러다가 우기 때가 되면 몇 차례 비가 오죠. 비가 와서 굳어졌던 땅이 축축하게 될 때에 그때에 씨를 뿌려야 되는데 바로 그때에 쟁기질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를 놓치고 쟁기질을 하지 않고 뒤를 바라보고 엉뚱한 시간을 끌면 그 사이에 쨍쨍 햇빛이 내리쬐면서 축축해졌던 땅이 다시 굳어져서 쟁기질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씨 뿌리는 타임을 놓쳐버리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 때문에 예수님 말씀하시죠. 쟁기를 잡고 뒤를 바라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치 아니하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특별한 기회를 주시고 특별한 은혜 받을 때를 주시고 특별히 역사할 어떤 타이밍을 주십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깨어있지 못하고서 나중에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그런 나중은 있지 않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에 대하여 여러분을 깊이 살피시는 여러분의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런 지혜로운 자의 삶, 빛의 자녀의 삶, 새 사람의 삶을 살기 위하여 필요한 것이 뭐냐? 결국에는 사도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성령 충만이라는 것입니다. 너희는 성령으로 충만함을 입어라 받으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여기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라는 것은 문법상 수동태입니다. 즉 성령 충만을 받는 것은 전적으로 성령이 하시는 일이요, 성령이 주권적으로 주시는 일이란 것입니다. 내가 열심히 매달리고 떼를 썼더니 성령을 주시더라. 물론 그런 체험적인 경우들을 많이 이야기를 하죠. 그러나 근본적으로 성령님은 주권자십니다. 나의 떼씀과 나의 노력과 나의 정성 때문에 성령이 움직이신다면 그분은 전능하신 주권자 하나님이 아니신 것이죠. 도리어 우리는 압니다. 나의 열심과 정성, 나의 노력, 애씀, 이거 아무리 우리가 힘쓰고 애써도 내 힘으로 될 수 없음을 자복하고 자인하며 철두철미 앞에 주 앞에 엎드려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의 뜻대로 살도록 성령의 은혜를 덧입혀 주지 아니하시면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라는 온전히 낮아지고 겸손한 심정으로 자기 부인의 심정으로 주의 은혜를 기다리며 사모할 때에 성령께서 우리를 채워주시고 충만케 하십니다. 그래서 주의 일을 하게 하시고 성령 충만한 삶 살게 하십니다. 그러한 은혜를 체험한 사람은 결코 자신의 그 충만한 성령으로 충만한 것에 대하여 내가 구했더니 내가 열심히 했더니 더 능력 주셨다, 자기 자랑하지 않습니다. 오직 성령이 은혜 주지 아니하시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 성령께서 충만하게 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심으로 내가 세월을 아끼며 정말 지혜로운 자의 삶을 살며 무엇을 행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빛의 자의 삶을 살게 되었다고 모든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하십시오. 성령께서 역사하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라고 엎드렸을 때 성령께서 긍휼히 주셔서 우리 심령에 충만하게 채워주시는 그런 성령의 충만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 주님께서 에베소서 5장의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 번 더 세월을 아끼는 지혜로운 자의 삶이 무엇이며, 그리고 이것을 감당하기 위하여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아야 하는 것이 얼마나 긴급하고 시급하고 중요한 일인가를 깨닫게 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에게 허락된 그 시간을 허투루 쓰지 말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특별히 우리에게 은혜 주시며 우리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부르시는 그때에 즉각적으로 반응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